변호사가 부동산 경매 담합에 가담하면 어떤 형사 책임이 있나요? 변호사가 부동산 경매에서 담합에 가담할 경우 형법상 사기죄, 부정경쟁방지법 위반 또는 입찰방해죄 등으로 형사 책임을 지게 되며 징역형과 벌금형이 병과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담합의 구체적 정황, 통신 기록, 이메일, 계약서 등 증거를 철저히 확인하고 의도적 행위와 참여 정도를 분석하여 전략적 대응 방안을 수립해야 합니다. 예방적 측면에서는 경매 참여 전 이해관계자 간 불공정 행위를 철저히 회피하고 법적 자문을 통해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필수적이며 사건 발생 시 즉시 전문 변호사와 함께 증거 수집, 해명 자료 제출, 형사 책임 완화 전략을 병행해야 합니다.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으로 초기부터 대응 전략을 체계화하면 과도한 형사 책임과 재산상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